돼요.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, 제가 예를 들어 혼자 계시를 받는 거, 저 같은 경우는 막 어떤 때는 옛날에 사역 많이 할 때는 한 2시간에 한 300명도 예언을 했거든요. 그러다 보면 막 이렇게 한 사람씩 이렇게 하다 보면, 근데 뭐냐면 그러다 보면 공통적인 게 나와요. 아, 하나님이 사람들을 이런 이런 관점에서 보는구나. 아, 이런 관점에서. 그래서 여러 예언을 하다 보면 공통적인 게 이렇게 느껴지면서, 아, 하나님의 그 뜻을 이렇게 알 수가 있고, 개인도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두 번째, 이 예언은, 방언은 자기의, 고린도서 14장 4절에 방언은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운다고 해요. 이 덕이라는 게 뭐냐면 영적인 근육질이에요. 자기 이 완성. 그러니까 우리는 이 운동선수가 운동을 해서 근육질을 이렇게 키우듯이 영적인, 그래서 이 원어적으로 보면 이 건물을 질 때 벽돌을 쌓아서 건물을 지듯이 그 내적인 그걸 함으로써 단단한 집을 완성하듯이. 그러니까 예언, 방언은 그러한 유익이 있지만 예언은, 교회는 뭐냐면 각자 우리 전체적인 거나 개인적인 거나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을 교회라고 해요. 그래서 이 교회 방언은 자기 덕, 자기를 이렇게 영적 유익을 구하는 데 있지만, 예언은 각기 사람들에게 그 교회에 이렇게 힘을 줘서, 그런 게 뭐죠?